자, 당진 텃밭에서 오늘 마무리를 했습니다. 오늘 호랑이콩 작업을 다 해서 오늘 호랑이콩 망을 다 씌웠습니다. 2m 정도 되는데 이 망을 오늘 다 씌웠죠. 조원화 초보 농사꾼이 지금 50년 된 농사 아줌마를 가리키고 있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지금 <laughs> 발생이 됐습니다. 지금 저분이 농사를 50년 지신 분인데 저 초보 농사꾼 조원화가 뭘 안다고 가리키고 있는 어처구니 없는 <laughs> 현장에서, 자, 우리가 잘 하긴 했는데 오늘 당진에 가서 농자재마트에서 오늘 잠깐 배워오긴 했지만 두 분을 지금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. 참으로 참 기가 막힙니다. 기가 막혀. 조 박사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지금 망을 가지고 교육을 시키고 있죠. 아이고, 참으로 기가 막힙니다. 자,
나는 그냥 줄줄이 그냥 물고 나갔어.
이상 <laughs> 오이망,
여기 풀고 저기 풀고
콩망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.
처음에는 이렇게 또 안 풀고서
이상 당진에서.